자, 6과 문법을 설명하겠습니다. 더 비교급, 더 비교급이에요. 자, 더 비교급 다음에 주어 동사가, 자, 주어 동사가 생략될 수 있고 더 비교급 다음에 주어 동사가 생략될 수 있어요. 자, 여기서 그럼 어법 포인트 뭐냐면 더 비교급 다음에 주어 동사가 같이 생략이 되고 더 비교급 다음에 주어 동사가 같이 생략되면 맞는 구문인데, 자, 여기서 주어가 빠지거나 혹은 동사가 둘 중에 하나가 빠지면, 하나만 빠지면 이건 잘못된 거죠. 하나만 빠짐이 안 돼요. 둘이 같이 빠져야 되는 거야. 그죠? 자, 그리고 자, 그녀가 더 나이가 들수록, grow older는 더 나이 들게 자라다, 더 늙게 자라다 이런 뜻이잖아요. 자, 그리고 그녀가 더 똑똑해진다. 자, 요 더 다음에는 비교급을 뒤에다 넣어서 문장이 완성이 돼야 돼. 알겠죠? 그래야 맞는 거예요. 자, 여기선 주어가 길죠? 자, 동사 바로 앞까지가 주어야. 바깥 활동들을 하는 것이, 자, 동사에 ing 붙으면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하죠. 자, 그리고 자, 요거를 you get up early, you will get there soon. 자, 그러면 여기에 비교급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 비교급에 대해서도 나올 수 있기도 한데, 자, 중3 때는 너무 문법에 치중해서 나오진 않아. 자, 틀린 문법들 막 문장들 맞는 문장이랑 섞어놓고 여기서 맞나 틀리나를 고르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 비교급 혹시 이런 거에서 틀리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 주의하고요. 자, 단어가 길수록, 그죠? beautiful 같은 거는 more를 붙이고, 그죠? 더 긴 거, 짧은 거는 여기다가 er를 붙인다는 거. 특히 그리고 아주 짧은 거 이런 거 있죠. 그런 거는 자, 단모음, 단자음 요렇게 세 글자인 거가 단모음, 단자음인 게 많아서 feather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 이거는 다시 한번 상기를 하고요. 자, 빼려면 완전히 주어 동사 같이 빼서 이렇게 되는 거. 더 빠를수록 더 좋다. 더 많을수록 더 merrier는 merry, marry가 결혼하다 marry가 아니라 Merry Christmas 때 merry거든. 즐거운이란 뜻이야. 더 즐겁다. The larger, 자, 나타나려면 주어 동사 같이 나타나. 그쵸? The ball is 나타났죠? The heavier. 자, 요럴 때는 the ball is가 뭐예요? 같이 반복이 될 때는 이렇게 생략할 수도 있어. 오케이. 자, 요거를 더 네가 많이 먹을수록 너는 더 뚱뚱해진다. 요거를 너가 더 많이 먹기 때문에 라고 이렇게 평서문이죠. 이런 걸. 그죠? 우리가 가정법도 평서문 고치는 거 해봤잖아요. 이것도 평서문으로 고치면 너가 더 많이 먹기 때문에 너는 더 뚱뚱해진다. 이렇게 할 수 있죠. 오케이. 자, 비교급 and 비교급은 점점 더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자, 이게 문장에서는 어떻게 나왔나 볼까요? The stronger the sun shone, shone이 shine의 과거형이에요. 자, clothes. 자, the more clothes 해갖고 요게 이렇게 같이 비교급이거든. 더 많은 의복. 그래서 명사를 이렇게 비교급을 할 때는 more를 앞에다 붙여서 더 많은 옷들. 자, 얘가 뒤에 갔을 때 말이 되나 봐요. He took off. took off는 벗다잖아요. 더 많은 옷들을 벗는다. 그죠? 해가 더 강하게 shine, 빛나다, 빛나다, 빛날수록, 빛나다. 그는 더 많은 옷들을 벗는다. 그죠? 이렇게 말이 됩니다. 자, 그 다음은 분사구문이에요. 자, 분사구문을 왜 한다 그랬어요? 자, 이렇게 부사절이 있어요. 부사절은 어떤 거? 이유, 뭐, 양보, 아니면 조건, 그쵸? 아니면 시간, 이런 것들. 따로 이렇게 붙는 문장이 접속사와 함께 붙거든? 내가 늦게 깼기 때문에 나는 서둘러야 했다. 이건데, 너무 길어. 접속사 빼고요. 주어 똑같아서 빼는 거야. 동사도 시제가 같으면 빼는 대신 동사에다 ing를 붙이죠. 자, 그래서 이 순서를 다시 보면 접속사 생략하죠. 이렇게 없애줘요. 자, 그 다음에 주어와 부사절의 주어와 이 앞에 이유나 시간, 조건, 시간, 뭐죠? 양보, 이유 등을 나타내는 이 접속사절의 주어가 주절의 주어와 같을 때, 그쵸? 생략해줘. 자, 앞에서 as 생략했고, she 또 생략하죠? 그 다음에, 자, 이게 뭐예요? 시제가 같아. ate하고 watched하고 둘 다 과거잖아요. 그럼 어때요? 자, ate을 eating, 이 원형에다 i를 붙이는 거야. Eating the ramen, she watched the TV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요거 다시 기억 잘 해주세요. 그리고 이걸 다시 살릴 때는 자, 요 분사 구문을 다시 살릴 수가 있어요. 그죠? 그럴 땐 접속사 살리고, 그죠? 자, 그러면 요 she는 다시 살아나야 돼. 자, after she, 자, 동사는 어떻게 시제가 같아야 돼, 같아야 ing를 붙일 수 있으니까 watched면 여기는 ate로 바뀌는 거지. After she ate the ramen, she went back to her desk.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근데 여기는 왜 이렇게 됐냐면 여기서는 자, 이건 뭐냐면 접속사를 남겨도 된다는 얘기야. 그쵸? 접속사를 남길 수도 있어. 그래서 접속사가 남아 있으면 주어만 생략이 되어 있는 거지. 그죠? 접속사 남길 수 있어요.
그쵸? 이렇게 된 것도 틀린 문장은 아니에요. 자, 그러면 주어는요? 주어는 다를 때, 주어가 다를 때 남겨둬야 돼. 자, 이게 봐. While the family was waiting for him. 그를 기다리고 있는 동안, 얘는 동안이라는 뜻으로 많이 쓰여져. 자, 그리고 이 while은요, 주로 뒤에 진행형이 많이 와. 그 전화가 울렸습니다. 자, 여기 과거 진행형, 얘도 과거형이야. ring의 과거형이야. 울리다. 자, 그러면 접속사 생략했죠? 그 다음에 the family하고 the phone이 어때요? 다르잖아. 여기는 가족, 여기는 전화야. 그러면 남겨놔야 돼. 그래서 family 남기고요. 자, 그 다음에 was waiting for him. 이건 어떻게 고쳐요? 과거형 고칠 수 있다 그랬잖아. 자, 그러면 was가 여기선 동사야. 이 ing 붙은 거 얘는 동사가 아니에요. 뜻은 갖고 있지만. 자, 그럼 얘를 being으로 고치고 원형에다 ing니까. 그 다음에 waiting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런데 being은 의미가 따로 있진 않잖아. 그치? 여기서는 wait, being waiting 진행형이라서 뭐뭐 하고 있다 정도만 있지. 그래서 얘는 생략해 주는 거야. 그래서 waiting만 남게 되는 거죠. 그래서 the family waiting for him. 자, 얘가 틀린 게 아니에요. 주어가 달라서 이렇게 남긴 거야. The phone rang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신기하죠? 하지만 분사 구문에서는 이게 가능해요. 자, 분사 구문에서 용법이 나왔는데, 자, 이거 접속사를 살릴 때 상황을 보고 넣어야 되겠죠? 터미널에 도착했기 때문에 아니면 했을 때 잘 모르겠지. 그럼 뒤를 먼저 해석해. 우리는 그 버스가 가버린 걸 알았어. 터미널에 도착한 후에, 도착했을 때 주로 시간과 관련됐을 거야. 얘는 after도 넣으면 꼭 넣을 수도 있어요. 그쵸? 근데 여기서 뭐뭐 했을 때가 제일 맞죠. 상황이. 그죠? 근데 얘는 뭐뭐 했기 때문에, 얘는 뭐뭐 한다면, 뭐뭐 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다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자, 부정할 때는 어떻게 하죠? don't know가 있을 때는요. 얘 신경 쓰지 마시고 얘는 현재 시제인지만 봐. 현재 시제죠? 자, 그러면 여기다 not만 남기면 돼요. 그리고 여기 얘 동사에다가 ing 붙이는 거야. 자, 그래서 주어 같으니까 사라지고 접속사 사라지고, 자, 시제 같으니까 knowing인데 부정형이니까 not을 쓰는 거야. 그쵸? 자, 근데 여기 앞선 시제일 경우 있어. 그죠? 그럴 때는 having pp를 쓰는 거야. 어디다 having pp를 써요? 동사에 ing 쓰는 부분에다가. 자, 그럼 볼까요? 어떻게 앞선 시제인지. 자, after 접속사죠? 없애요. 주어 없애요. 자, went 과거야. had finished, had pp는 과거 분사잖아. 과거보다 앞선 시제죠? 자, 이럴 때는 무조건 having pp를 쓰면 된다고 했죠. 자, 그러면 이 pp는 이 pp 그대로 갖고 오면 돼. 그래서 having으로 바꾸고 finished 하고 이렇게 하면 돼요.
자, 이거 본문에서 한번 볼까요? 본문에서 어떻게 나왔나? 자, 분사구문. 자, he went out for the room. 자, 원래 대부분 우리가 아까 예제에서 봤을 때는 여기 앞에 뭐가 있었어? 부사절이 있었죠. 이 부사절이 앞에 올 때는 컴마하고 주절을 쓰고요. 자, 부사절인 거 어떻게 알아요? 접속사가 있어, 앞에. 그치? 근데 얘를 뒤로 보내도 괜찮아. 뒤로 보낼 때 컴마가 없어. 자, 그래서, 어? 그죠? 컴마가 없이 이렇게 쓰여. 뭐가 있을 때? 접속사 절이 있을 때. 그런데 얘를 분사구문으로 바꾸잖아? 그러면 컴마를 쓰고 그 다음에 접속사 사라졌어. 주어 사라졌어. 자, 시제가 같으면 동사에 ing 붙이는 거야. 그죠? 그가 집으로 아, 방을 나갔어. 자, on the floor. 바닥에 뭔가를 남겼어. 자, 그러면 어떻게? 이럴 때는 자, 이렇게 뒤에 있을 때는 동시 동작이거나 뭐뭐 하면서 뭐뭐 했어 해도 되고요. 아니면 그리고 뭐뭐 했어 해도 돼요. 그죠? 자, 여기서는 밖으로 나갔고 바닥에 무언가를 남겼어 해석해도 되고 바닥에 무언가를 남기면서 그 룸을 나갔어 이렇게 해석해도 괜찮아요. 자, 여기까지.